예, 모든과 어떤이 들어간 명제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. 자, 모든이나 어떤이라는 말이 들어간 그런 명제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모든이라는 말이 들어간다면은요, 얘는 거기 모든이라는 말과 같이 모두 예, 그 조건에 만족해야지만 얘는 참인 명제라고 하고요. 얘는 하나라도 하나라도 안 되는 것이 있으면은 거짓인 명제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어떤이라는 말이 들어간다면은요, 얘는 하나라도 하나라도 만족하는 것이 있으면은 하나라도 만족하는 것이 있다면은 참이 될 것이고요. 모두 다 모두가 다 그 조건에 만족하지 않는다면은 얘는 거짓인 명제가 됩니다. 자, 오른쪽에 있는 예제를 한번 살펴보면은요. 모든 n은 소수다라고 했는데요. 자, 위에 집합을 한번 볼게요. 모든 n, 그러니까 얘는 모두 다 소수여야지만 참인 명제가 될 것인데요. 위에 이, 삼, 사, 오, 육이 여기서 보면은 모두 다 소수는 아니죠. 그래서 모두 다 소수여야지만 참이니까 얘는 거짓인 명제가 될 것이고요. 자, 두 번째. 어떤 n은 짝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은 하나라도 짝수가 있으면은 얘는 참인 명제가 될 것이에요. 근데 무려 세 개나 짝수가 있기 때문에 얘는 참인 명제가 될 것입니다. 삼 번은 모든 n에 대하여, 그럼 얘는 모두 다 만족해야 됩니다. 뭐가? 육보다 작아야 돼요. 모든 집합에 있는 원소가요. 그러면 전체 집합에서 이, 삼, 사, 오, 육일 때 모두 다 육보다 작은 건 아니죠. 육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라도 안 되는 것이 있으면 얘는 거짓이다 라고 말한다 했습니다. 사 번 어떤 n에 대하여 n은 팔보다 작다 그랬는데요. 어떤 이 말이 들어가면은 하나라도 팔보다 작으면 되는데요. 작은 것이 무지하게 많죠. 그래서 얘는 참인 명제일 것이다. 자, 오 번 모든 n에 대하여 n제곱은 영보다 크다 그랬는데요. 예, 여기서 이, 삼, 사, 오, 육이 n에 들어갔을 때 얘는 모두 다 영보다 크기 때문에 얘는 참인 명제가 될 것입니다. 자, 뒷장 다시 계속 볼게요. 자, 다음 명제의 참 거짓을 판별하고 거짓인 반례를 하나 들어라. 예, 안 되는 이유를 드는 것을 우리는 반례라고 했습니다. 자, 볼게요. 모든, 그러면 정수 모든 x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 그랬어요. 그러면은 이걸 보면 x가 일보다 크는데 모든 정수가 일보다 큰 것은 아니죠. 그래서 이거는 거짓이고요. 예, 반례로서는 뭐 예를 들면 뭐 마이너스 일 같은 거는 네, 저기 들어가면 조건에 맞지 않죠. 그래서 안 되는 이유는 네, 마이너스 일 이런 것을 반례라고 합니다.
이 번 모든 자연수 x에 대하여 x는 뭐다? 일보다 크다 했습니다. 일 이항한 거예요. 그럼 모든 이라면은 모든 자연수가 일보다 커야 되는데 아니죠. 일도 자연수인데 일은 일보다 크지 않아요. 그래서 왜 안 되느냐? 이것은 거짓인데 뭐 때문에 안 되냐? 일 같은 것 때문에 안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. 어떤 정수 x에 대하여 x는 이항하면은 일보다 작다 그랬는데 어떤은 하나라도 하나라도 그 되면 된다 했습니다. 근데 저, 정수 중에서 뭐 일보다 작은 거 많죠. 그래서 이거는 참인 명제가 될 것입니다. 반례라는 것은 거짓인 이유를 대는 거니까 참일 때는 반례가 없습니다. 네. 사 번 문제. 모든 자연수 x에 대하여 자, 이항해 보면은 이분의 일보다 크다 그랬습니다. 모든 자연수가 이분의 일보다는 다 크죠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제일 작아봐야 일이니까 그러면은 얘는 모두 다 만족하기 때문에 얘도 참인 명제가 될 것이고 반례는 없습니다. 자, 오 번 문제. 모든 실수가, 모든 실수는 일 향하면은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했는데, 이 뭔 소리죠? 예, 말도 안 되는 소리죠. 거짓이고요. 뭐 반례는 영 같은 거요. 영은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없죠. 육 번. 어떤 정수에 대하여 자, 다음 같은 걸 만족한다 그랬습니다. 그럼 정수 중에서 얘를 만족하는 것이 하나라도 있으면 된다는 것이죠. 그런데 이 그 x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것이 하나라도 있으면 되기 때문에 두 개나 있죠. 그래서 얘는 참인 명제가 될 것입니다. 자, 어떤가 모든, 예, 아시겠나요? 네, 다음 시간에 뵐게요.